안녕하세요. 제니리딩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김희경님의 에이징 솔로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혼자를 선택한 사람들은 어떻게 나이 드는지 이 책에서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같이 한번 볼까요? 대부분 어쩌다 보니 비혼이 되었다고 말했다. 별 생각 없이 살다 이렇게 되었다는 뜻이 아니라 비혼이 인생을 건 결단이나 비정한 선택이 아니었으며 자신의 가치관과 자기 삶의 맥락 안에서는 무리 없이 자연스러운 결과였다는 뜻이다. 혼자 살면 젊을 때나 좋지 나이 들어 외롭다라는 말은 혼자 살면 아플 때 서럽다와 함께 혼삼의 입구에서 사람들을 위협하는 오래되고 불길한 이대 경고다. 이 경고를 뒤집으면 사람들은 외로울까 두렵고 아플 때 돌봄 문제가 걱정되어서 가족을 꾸민다는 말도 될 것이다. 많은 이들이 그 두 문제를 가족 밖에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못한 채 가족을 만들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혼삼의 외로움과 아픔을 덧칠한다. 거리뿐 아니라 인생의 어느 구간을 통과하느냐에 따라 친구 관계는 부침을 겪는다. 솔로들의 우정도 결혼하는 친구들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대개 친구가 확연하게 줄어드는 때는 또래 친구들이 결혼할 때다. 그 뒤 출산과 육아처럼 시간을 요구하는 일들이 늘어나면서 친구 관계의 양상이 달라진다. 인생의 변화는 각자의 시간과 주의를 빼앗을 뿐 아니라 전에는 몰랐던 나와 친구의 특징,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면모를 드러내 보여주기도 한다. 각자의 성공과 실패, 오해, 질투로 가까웠던 친구가 멀어지기도 하고 새로운 사람이 다가오기도 하면서 우정은 흥망성쇠를 겪는다. 혼자 살아가는 에이징 솔로일수록 의식적으로 친구를 만들려 노력할 필요가 있다. 우정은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니라 노력해서 만드는 것이다. 우정이 확대되면 신뢰에 근거한 사회적 관계, 즉 사회적 자산이 되고 사회적 자산 만들기는 솔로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방법이다. 혼자 사는 것은 가능하지만 역설적으로 혼자서만 살아가기란 불가능하다. 사람들이 독신 생활을 경멸하는 것은 오로지 가난 때문이야. 제인 오스틴은 소설 엠마를 200여 년 전에 썼지만 엠마의 말은 시대에 뒤떨어졌다고 무시하기 어려운 가시를 담고 있다. 가난한데 혼자 사는 삶의 신산스러움이 어디 옛일일 뿐이겠는가? 모든 성인의 과제인 돈벌이가 에이징 솔로에게는 단순한 생활 방편을 넘어 존재의 확인과도 같다. 자신이 돈을 벌지 않으면 혼삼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기혼 여성은 배우자에게 잠깐 의지할 수도 있고 자녀 양육을 하면서 보람을 느낄 기회도 있겠지만 에이징 솔로는 돈을 벌지 못하면 자존이 흔들릴 정도로 타격이 크다.
미래에 대한 경제적 불안은 소득에 좌우되지 않았다. 훨씬 중요한 기준은 주거 안정성이었다. 장기간 주거가 가능한 공공임대 아파트에서 살거나 전세이더라도 장기적으로 살 수 있는 조건을 확보한 사람들이 집 없는 고소득자보다 미래에 대해 훨씬 안정적인 전망을 갖고 있었다. 내가 만난 에이징 솔로들은 비혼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거 안정성이라고 입을 모아 말했다. 현실의 불안, 미래를 바라보고 계획하는 시야를 좌우하는 가장 큰 요소도 소득 또는 일자리보다 주거 안정성이었다. 혼자 사는 사람이 늘어나서 고독사가 느는 게 아니라 고립이 고독사를 만드는 것이다. 홀로 나이 들어갈 때도 사람을 지탱해 주는 것은 관계다. 에이징 솔로가 배우자와 자녀 없이도 다른 방식의 친밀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듯 노년에도 어떤 방식으로든 함께할 관계가 필요하다. 생각해보면 누구나 인생의 어떤 구간에서는 솔로다. 성인이 될 때 대부분 솔로인 상태로 세상에 나아가고 삶을 마무리할 때도 많은 이들이 혼자가 된다. 결혼과 가족을 중심에 두고 바라보지 않는다면 혼자 사는 삶이 새삼스러울 것도 없다. 혼자 나이 드는 삶에 대한 선입견을 거두고 바라본다면 이 책에서 에이징 솔로가 들려주는 삶의 이야기는 결국 자기 자신과 생애 전환, 친밀한 관계 맺기, 여러 층위의 연결망, 나이 들고 죽음을 맞이하기 등을 다르게 실천하고 상상하는 방식에 관한 이야기다. 이 이야기가 지금 혼자 사는 사람들, 언제라도 혼자 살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뿐 아니라 자신이 속한 친밀한 관계를 다른 관점에서 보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도 가 닿기를 바란다. 이렇게 해서 김희경 작가님의 에이징 솔로를 다 읽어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는 전지적 결혼자 시점에서 보았기 때문에 혼삼이 걱정되었던 거였습니다. 누구나 혼자가 된다는 사실을 왜 생각 못했을까요? 결혼하기 전에도 혼자였고 결혼하고 배우자가 먼저 세상을 떠나도 결국 혼자가 됩니다. 자녀가 있더라도 성인이 되어 어떤 이유에서든 출가를 해서 같이 살지 않는다면 결국 혼자 사는 것이나 마찬가지가 되는데 말입니다. 에이징 솔로의 제일 큰 문제는 외로움이기 전에 주거 안정성이라고 했습니다. 살 곳이 있어야 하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문제는 수입이라고 합니다. 외로움은 커뮤니티를 만들고 노력하면 되지만 주거 해결은 노력으로 되기 힘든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혼삼을 생각하고 있다면 지금부터 주거 안전성을 1순위로 두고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저와 계속 책을 읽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